안녕하세요. 영화 고산자 대동여지도에서 김정호 역할을 맡은 차승원입니다. 예.
네, 흥선대원군 역을 맡은 유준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김정호를 도와 판각을 하는 조각장이 바우 역할 김인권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김정호의 딸 순실 역할 맡은 남지현입니다.
반갑습니다, 남지현 씨. 예.
거기에 이제 차승원 씨 외에 그 세 명의 지금 당대 톱스타들이 있었는데, 제가 처음에 물었어요. 차승원이라는 배우는 김정호 역할을 하기에는 외형이 너무 크고 그리고 너무 너무 현대적인 얼굴 아니냐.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상무인가가
굉장히 디테일하게, 예, 예. 굉장히 궁금한데, 이 얘기, 예.
김정호 초상화를 보내왔어요. 초상화를 똑같이 생겼어요, 차승원.
아.
그래서 야, 이거 저는 사실 차승원을 제 머릿속에 후보에 없었거든요.
네.
그래서
지금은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, 여러분. 예.
그 사진을 보고 제가 우리 이 감독들하고 조감독 그 후배 동료들한테 이렇게 혹시 떠오르는 배우 있냐라고 했더니 그 중에 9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2명이 차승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
오.
그래서 어울리냐라고 했더니 딱입니다 그러는 거예요.
보통 9명 중에 한 5명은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분이요.
예.
예.
그래서 5명 나온 배우가 또 있어요. 그 중에 있어요.
예, 예.
그래서 그 다음 날 제가 CJ 쪽에 얘기를 했죠. 1번 차승원, 2번 차승원, 3번 차승원.
오.
왜냐하면 제가 선생 김봉두나 아들이나 등등 보면서 차승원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확신을 했던 거는 관객을 편하게, 그러니까 유치하지 않게 편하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코미디가 가능한 연기, 그러니까 코믹 연기가 가능한 몇 안 되는 배우 중에, 근데 내 생각에는 가장 잘한다, 그 부분은. 그런데 제가 그 아들이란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사람을 울리는 연기도, 근데 그게 되게 많이 이렇게 떠올랐어요. 그래서 대본을 보냈는데 한 3주 동안 답이 없더라고요.
저는
그래서 다른 배우하고 이제 전화를 막 하려고.
저기요, 감독님. 예. 왜냐면 2주만 돼도 모르겠는데 3주는 그쵸? 예.
보통 저랑 하면 보통 한 3시간이면 다 답이 오거든요.
네네.
근데 3주씩이나 걸리길래 도대체 이게 무슨 경우인가 이게. 그래서
저는 캐스팅 비화가 이렇게 재미있는 경우 처음 들어요. 예.
아니 뭐 삼시세끼 때문에 그런 건 아는데 그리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.
예.
그래서 저기 우리 차승원 씨 매니저
이렇게 다 실명을 거론하세요, 감독님. 예.
감독님, 실명을 지금 두 명씩이나.
예,
예.
제가 죽어도 지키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 대표님께서.
예, 그래서 제가 우리 차승원 씨보다는 더 믿기 때문에 그냥 기다렸습니다.
아,
감독님한테 이제 3주간 답을 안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도, 예, 사실 그 실존 인물을 연기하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하고 어려운 일이죠, 사실은.
궁금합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사료에 한 두 줄밖에 안 나온 인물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좀 더 재창조해서 감독님과 뭐 여러 만드시는 분들과 의견을 조율해서 좀 더 뭐라 그럴까, 좀 더 풍성한 어떤 인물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생각이 있어서, 예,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접근을 했었고, 그게 아마 영화 끝날 때까지도 계속 지속이 됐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 옆으로 예, 대학 선후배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고산자 대동여지도 파이팅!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고산자 대동여지도의 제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